이번에는 우리가 send on fader를 이용해서 이 모니터 스피커에 reverb를 넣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니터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M1과 M2가 있죠. 그리고 이 모니터 스피커는 어떻게 소리가 나가냐면 bus, mix bus로 하죠. Mix 1번, mix 2번 이렇게 해서 소리가 bus, send, bus, bus 1번, mix 1번, bus 1번, bus 1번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자, mix 1번, mix 2번으로 소리가 나갑니다. 자, 여기에 이제 마이크가 보컬 1번, 보컬 2번, 보컬 3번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보컬 1번이 혼자 쓰고 있고, 여기에 보컬 2번과 보컬 3번이 이렇게 쓰고 있죠. 자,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하면, 자, 메인으로 소리를 보낸다는 거는, 자, 채널이 있겠고, 얘가 select하고 gain 입력 레벨, gain 맞추고 main LR bus로, 그렇죠? LR로 나가고, fader를 올리면 나가겠죠? 그러면 2번도 2번 select하고 gain 조절하고 fader 올리고 나가고, 3번도 select하고 gain 조절하고 fader 올리면 3번도 나가는 거죠. 자, send on으로 되어 있었네요. 네. 자, 이게 깜빡깜빡이는지 이거를 잘 확인해야 됩니다. 자, 1번, 2번, 3번 하면 다 이렇게 소리가 나가죠. 저쪽으로 소리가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여기에서 이제 모니터로 소리를 보내보는 거예요. 모니터. 자, 왼쪽에 있는 게 1번 모니터, 오른쪽에 있는 게 2번 모니터입니다. 자, 1번과 2번 모니터. 자, 그러면 1번 모니터에 1번을 보낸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1번 모니터에 자, 2번 모니터부터 할까요? 자, 2번 모니터에 2번과 3번을 보낸다. 마이크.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되겠죠? 2번 모니터를 놓고, 그렇죠? 2번 모니터를 놓고 Send On을 누르면, 자, 아까는 얘가 마이크 입력 fader였는데 Send On을 누르면 이 send 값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2번 모니터에 보컬 2번과 3번을 올리고, 그러면 이쪽으로 소리가 넘어가겠죠? 네, 지금은 마이크가 꽂혀져 있지 않으니까. 자, 이쪽으로 소리가 넘어간다 라고 보고, 그리고 Send On을 풀고, 그럼 풀렸죠? 그리고 2번으로 소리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뭘 올린다? 그 send master, mix master를 이렇게 올려줘야 소리가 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2번 모니터에 보컬 1번까지도 소리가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1번까지. 자, 그러려면 자, 2번 select하고 Send On 한 다음에 1번 마이크를 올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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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 신호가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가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하면 1번 마이크까지 신호가 넘어가고, 끄고 소리가 안 나는 이유는 아마 볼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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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가는데 잠시만요. 자, 뒤쪽에 커넥터가 잘못 꽂혀 있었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지금은 1번, 2번, 3번 마이크가 다 2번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2번을 올리면 이렇게 자, 소리가 나죠. 자, 소리가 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1번 모니터에, 자, 1번 마이크를 1번하고 2번으로 보낸 거죠, 지금은. 자, 2번하고 3번 마이크는 2번으로만 갔고, 자, 1번 마이크는 어떻게 된 거예요? 1번 마이크는 여기서 보시면 1번 마이크는 이쪽으로도 갔고 이쪽으로도 갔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네. 그렇게 설정을 할 때는 소스 하나가 여러 군데로 가게 설정을 한다. 이럴 때는 1번 마이크를 놓고, 그렇죠? 1번 마이크를 놓고 Send On을 누르면 2번은 아까 설정했으니까 올라가 있을 거고, 자, 1번을 설정하면 1번도 올라가지죠, 이렇게. 레벨이 뜨죠. 자, 끄면 다시 마스터가 되는 거죠. 자, 누르면 send 값, 빼면 마스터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해서 얘를 1번을 올리면 자, 1번을 올리면 왼쪽 스피커에서 이쪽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겠고,
2번을 올리면 오른쪽 스피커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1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2번
자, 이게 send on fader였다. 자, 이해되시죠? Send on fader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이 send on fader까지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그 무대 쪽에 내가 원하는 소리를, 소스를 메인도 보낼 수 있고 무대 쪽에도 보낼 수 있고 또 이펙터로도 보낼 수 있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 소리를 이제 여기까지 한 소리를 이제 무대 쪽에 여기에 뭘 추가하냐면 FX를 추가합니다. FX. 다른 말로 리버브를 걸어 보겠습니다. 리버브. 자, 리버브를 기본적으로 메인으로 가겠죠? 메인으로 가면, 자, 리버브 거는 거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마이크를 리버브를 걸기 위해서는 1번 소스가 어디로 가야 된다? 13번으로 가야 되겠죠. 13번에 1, 2, 3번이 갈 수도 있고, 자, 소스를 고르면 1번을 고르고 send on을 한 다음에 13번을 찾아서 가는 거죠. 이렇게. 1번도 13번, 2번도 13번, 3번도 13번 해야 마이크 3개가 다 13번으로 넘어가는 거죠. 달리 생각하면 13번을 선택해 놓고, 그렇죠? 13번을 선택해 놓고 send on을 하면 13번으로 넘어올 아이들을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요 방법은 이게 더 빠르죠. 그렇죠? 13번을 눌러놓고 쭉 그 all add를 선택하는 방법. 자, 요렇게도 두 가지 방법들이 있다 하면 리버브 채널로 이 세 가지가 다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소스가. 이해되시죠? 그래서 다음에 뭔가 그 플레이백을 하나 연결해서 음악을 좀 틀어가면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간다. 자, 이렇게 소스가 넘어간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넘어갔죠? 그리고 send on 풀고 이펙터 리턴으로 와서 보면, 자, 여기에 들어오죠? 소리가. 얘를 올리면 어디로 소리가 가는 건가요? 지금은 메인으로 가죠. 자, 메인으로. 자, 메인으로 가는데, 자, 그러면 모니터에는 이 리버브 소리가 얘는 지금 어디로만 가냐면 메인으로만 갑니다. 메인.
Main, main, left, right로만 가죠. 그러면 이 reverb도 하나의 입력 소스가 되는 거야. 그렇죠? 입력 채널이니까. 그래서 fader를 올려줬더니 메인으로 가더라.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얘를 이쪽으로도 보내주고 이쪽으로도 보내줘야 되겠죠. 그렇죠? 네. 자, 지금은 소스를, 자, reverb를 어디로? Reverb 채널이죠. Reverb 채널을 어디로? 모니터 1번과 모니터 2번. 자, 이렇게 눌러야 1번부터 8번이 되니까 모니터 1번과 모니터 2번으로 보내준다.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소스를 선택하고, 자, 소스를 선택했죠? 네, 같은 거니까 소스를 선택하고 Send On을 눌러서 모니터 1번, 모니터 2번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자, 적당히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줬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올려주고 Send On을 자, 스테레오 묶여 있으니까 풀어주고, 풀어줬죠? 네. 이렇게 풀어주면, 자, 마이크도 올라가 있고, 마이크도 올라가 있고, 리턴도 올라가 있고 한데 소리가 안 나는 이유는 얘가 안 보내진 거죠. 이렇게 모니터 1번으로 올라가면, 자, 모니터 1번, 모니터 1번에서 소리가 나오죠. 자, 지금 헷갈리지 않게 이 fader, 8개의 fader의 왼쪽은 입력이에요. 그렇죠? 입력이고 이쪽부터 이쪽은 출력이다. 그렇죠? 출력. 그래서 1번 올리면 1번 모니터에서 소리가 나오고, 자, 2번을 올리면 2번 모니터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온다. 자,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이게 우리가 배웠던 Send On fader까지 배워본 겁니다.